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정순재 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인천 중구에 한번 나와봤고요. 신흥동에 위치한 두 개동 삼백사 세대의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일 동은 분양이 거의 다 끝났고요. 이 동 좀 분양한 지가 꽤 됐는데 지금 할인 분양이 들어가서 반응이 굉장히 뜨거운 그런 현장입니다. 분양가 이억 오천부터 시작하고요. 입주금 전액대출도 가능합니다. 이십칠 평을 사용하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이고요. 뭐 팬트리 공간도 있고 조그만한 드레스룸 공간, 어, 판상형 구조의 포베이 구조, 어, 채광이 굉장히 좋은 집입니다. 여기 가까이에 지금 바다 조망도 나오고요. 이렇게 탁 트인 뷰가 굉장히, 음, 개방감이 훌륭한 그런 집입니다. 여기 지하 주차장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자주식으로만 소화 가능하고 입구부터가 양방향 진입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주차 폭도 굉장히 크고요. 위치적으로는 수인분당선 신포역이 도보 오 분이고요. 일 호선 동인천역은, 어, 버스 타고 오 분이면 가능합니다. 뭐 도보로도 가능할 것 같고요. 초중고 다 도보 통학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이마트 도보 삼 분이면 가능하고요. 여기 큰 재래시장 도보 십 분이면 가능합니다. 제일, 제이 경인고속도로도 자차 오 분이면 갈 수 있기 때문에 타 지역 이동도 수월할 것 같고요. 이렇게 분양가 인하도 하고 주변 인프라도 우수한 오늘의 신축 아파트 현장, 현관부터 제가 천천히 소개해 드릴게요. 예, 총 엘리베이터 두 대가 있고요. 이십 층 건물 중에 제가 십칠 층에 나와봤습니다. 이렇게 한쪽 벽면에는 대리석 느낌 재질이 나는 타일 시공을 잘 해놨고요. 일괄 소등등도 위치해 있네요. 바닥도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 키 큰 장으로 세 칸 신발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문 지나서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내부 들어오면요, 어, 전형적인 아파트 A타입 구조, 포베이 구조입니다. 동선상 제가 지금 메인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이렇게 샤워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네요. 코너 선반도 두 칸이나 마련되어 있고, 이렇게 세면대, 양변기에 이렇게 커다란 거울장까지 잘 마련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도 공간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코너 선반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좀 부족한 감이 있으면은 여기를 신발장으로 사용하셔도 좋겠네요. 이렇게 안쪽에 작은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점 오 미터에 이 점 육 미터를 사용하는 방이고요. 침대랑 뭐 장이랑 책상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도 공간을 좀 지나면은요, 이런 식으로 템퍼보드로 견고하게 시공해 놨고요. 예, 여기 안쪽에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거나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는 추가적인 공간이 나와 있는데요. 세탁기를 설치하게 되면은, 어, 제가 밑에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는 대로, 어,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충분히 세탁기가 들어가고도 이렇게 옆에 면적이 남기 때문에 또 다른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옆에도 깨알같이 선반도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중간방 보여드릴게요. 이 점 칠 미터에 이 점 오 미터 사용하는 방이고요. 작은 방보다 더 커졌습니다. 책상, 침대, 붙박이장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처음 보셨던 거실 부분인데 거실 쪽 남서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후부터 해가 잘 들어올 거고요. 지금 촬영은 지금 열한 시에 촬영하기 때문에 채광은 느끼실 수는 없지만은 막힘없는 서향이기 때문에 채광은 오후 내내 들어올 것 같습니다. 거실 폭이 굉장히 상당히 큰데요. 사 점 삼 미터를 사용합니다. 여기 타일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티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지금 소파 자리도 육 인용 소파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우물형 천장도 깔끔히 시공해 놨고요. 지금 시스템 에어컨과 요 앞에는 샤시 전용 공기청정기입니다. 이거 기본으로 달려 있고요. 지금 창도 이중창으로 잘 돼 있어서 단열과 소음에 굉장히 강할 것 같고요. 주방도 굉장히 큽니다. 넓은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식탁 대용으로 쓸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도 크게 나와 있습니다. 무릎 공간 양옆에 다 나와 있고요. 밑에 저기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네요. 여기 지금 전기 콘센트 부분 넣어놨고요. 여기 지금 인덕션이랑 가스레인지 선택 가능합니다. 그거 다 지금 가스 배관도 나와 있기 때문에, 어, 가능하고요. 상부장, 하부장, 빼곡히 마련되어 있고 싱크볼도 깊게 잘 나와 있네요. 여기 지금 밥솥자리, 밥솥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보이고요. 위아래로 다 수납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냉장고 박스 자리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어, 지금 요즘에 유행하는 키친핏, 어, 냉장고, 비습구 냉장고 세 대를 배치하면은 깔끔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이제 마지막 안방인데요. 안방 엄청 크지 않나요? 저기 드레스룸 끝까지 오 점 이 미터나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붙박이장 쭉 둘르시면은 어, 굉장히 옷들 많이 보관될 것 같고요. 그리고 베란다 공간이 나와 있는데 여기도 널찍합니다. 지금 여기 수도 전기 부분 나와 있어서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올려놓고 사용 가능하고요. 아까 그러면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은 주방 옆에 있기 때문에, 어, 온전한 창고 공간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드레스룸 공간인데 이렇게 시스템장 이렇게 둘러져 있고요. 기본으로 드립니다. 파우더 공간도 이렇게 지금 안쪽까지 수납장이 되어 있는 이런 공간도 만들어 놨고요. 어, 저 같으면은 이걸 떼고 저는 붙박이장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오 미터가 넘는 붙박이장을 깔끔히 설치하고 싶네요. 여기 지금 부부 욕실인데 면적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세면대 양변기에 뭐 거울, 수납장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어, 타일도 시공도 잘 되어 있네요. 알차게 준비되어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네, 다시 거실에 나와 봤는데요. 어, 거실 view가 다시 봐도 개방감이 정말 훌륭합니다. 이렇게 개방감 훌륭한 오늘의 집 정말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고요. 이 집에 대한 대출 상담이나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